2021년 6월 2일 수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한 진흙덩어리 이 육신 속에 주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생영이 된지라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하나님의 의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의에 붙잡혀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로 구별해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복음을 더 알고 더 깨닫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이 이해가 되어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것이 행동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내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다 맡기오매 주의 능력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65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유낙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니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향해 피를 볼 때 내가 널로 벗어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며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향해 피를 볼 때 내가 널로 벗어가리라. 구주의 사랑 되시는 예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향해 피를 볼 때 내가 널로 벗어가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로 19절 말씀입니다. 239쪽에 있고요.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라는 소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18절 말미에 나타나나니라는 단어의 원문에서는 이 단어가 18절의 맨 앞에 언급되면서 이어서 나타난 이유를 설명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게 된 이유를 부각시키기 위한 표현법입니다. 그리고 이 나타나다는 동사는 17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다고 말할 때 사용된 그 표현과 동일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진노를 서로 대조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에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기 위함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성격으로 나타나느냐에 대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를 초자연적인 현상, 즉 홍수나 장마, 태풍, 지진, 가뭄, 폭설과 같은 천재지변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개인에 가해지는 고통, 즉 가난, 질병, 우발적인 사고 등으로 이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를 종말에 나타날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나타나다는 단어가 현재형임을 감안한다면 첫째, 둘째의 견해가 타당하겠지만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미래적인 사건도 현대 시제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미 진노가 시작되었으나 그 마침은 종말이 될 것으로 이해한다면 세 번째 견해를 취하는 것이 무난할 것입니다.
아멘.
19절에 알만한 것에 대하여 신학자 빈센트는 하나님에 의해 알려진 것으로 계시를 가리킨다고 하지만 종교개혁가 칼빈은 지극히 제한된 영역에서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말한다고 주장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1장 12절도 칼빈의 주장을 지지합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계시로 알게 되었는데 그것은 성령을 힘입어서 알게 된 것이라고.
아멘.
그래서 칼빈의 주장처럼 지극히 제한된 영역에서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는 어떤 능력, 그것은 성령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아멘.
어제까지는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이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죄로 인해 끝없는 절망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인류에게 종교는 유일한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아멘.
특히 기독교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구원의 십자가를 통해 영원한 희망을 선포했습니다.
아멘.
그러나 기독교는 언제나 희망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모든 불의를 미워하셔서 악한 자들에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 첫째는 계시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아멘.
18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를 진리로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하나님의 진노가
아멘.
아멘.
하늘로부터 나타난 계시된 하나님의 진노는 첫째로 오래 참으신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아멘.
아멘.
헬라어에는 진노를 의미하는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투모스라는 단어는 아주 격렬하게 폭발하는 분노를 의미하는 것이며, 오르가라는 단어는 오래 기다리다가 마침내 굳어버린 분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사용된 단어가 오르가라는 단어로서 하나님의 진노가 순간적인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마침내 드러나는 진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악한 인간을 물로 심판하시려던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경고하시고도 120년을 참으셨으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시고도 끝없는 사랑으로 참으시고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진노를 오래 참으십니다.
아멘.
그러나 오래 참으셨기에 이제 나타나는 진노는 더욱 엄중한 것입니다. 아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육신의 부모들도 자녀가 잘못한다고 해서 그때그때 징계하지 않습니다. 참고 참고 누르고 누르고 쌓아놓았다가 한꺼번에 그 분노를 폭발하여서 훈계하고 징계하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진노는 오래오래 참으셨다가 폭발하시는 그런 오르가라는 단어로 쓰여지는 그런 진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계시된 하나님의 진노 두 번째는 진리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본문 18절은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심판의 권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멘.
모든 피조물의 생명은 창조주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판 또한 창조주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음을 선언했습니다.
아멘.
로마서 3장 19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따라서 심판의 권능을 지닌 하나님의 진노를 아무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진노는 의로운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의로우심으로 하늘로부터 나오는 진노는 의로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같이 편견이나 자신의 이해에 의해 진노하지 않으시고 그분의 심판은 의로우셔서 사람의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에스겔 33장 20절 하반절에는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십니다.
아멘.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 두 번째로는 진노를 당하는 자는 누구인가입니다. 첫째로 진리를 막는 자입니다. 18절 초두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가 제일 먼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고 선언했습니다.
아멘.
그럼 진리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베푸셨음을 믿지 않고 부인하는 자는 곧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막는 자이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임한 것입니다. 아멘. 진노를 당하는 자 두 번째로 18절 하반절에 모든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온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형식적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진노를 피하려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즉 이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으나 실상 그들의 마음은 자신의 의를 내세우고 사회적 존경을 탐하는 불경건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진노를 당하는 자 세 번째는 18절 말미에서 불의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행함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예배 형식을 준수한다 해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리대로 행하지 않고 불의한 행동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 셋째 떼지는 진노를 받을 때에 핑계치 못할 이유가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진노받을 때에 핑계치 못할 이유 첫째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넣어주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때에 누구도 하나님을 몰랐었노라고 핑계치 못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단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므로 핑계치 못하는 것입니다. 아멘. 진노를 당할 때 핑계치 못할 이유 두 번째는 자연이 알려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의 살아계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을 몰랐다고 핑계치 못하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1장 20절 말씀을 찾아서 읽으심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그러므로 계시된 하나님의 진노는 모든 불의한 자들에게 진리로 나타나며 누구도 피하지 못합니다. 오직 그분에게 나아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만이 가능하다고 말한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인류의 죄성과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즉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인간의 마음속에 내재해 있는데도 악한 회개가 진리를 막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아는 바를 행하는 실천을 요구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나 아는 것은 죽은 믿음이요 죽은 지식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 지금까지 들은 말씀들, 깨달은 말씀들, 받은 말씀들을 우리 머릿속에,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의 행함으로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요, 진정한 알입니다. 그것이 계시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시더니 이어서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하나님의 진노에 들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쫓아서 진노를 당하는 자는 진리를 막는 자요, 경건하지 않은 자요, 불의한 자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그 속에 들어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근신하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누구도 핑계치 못할 것은 각 사람의 마음속에 진리를 알 수 있는 것을 넣어주셨다는 것과 모든 자연 만물이 주님을, 진리를 증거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아버지요, 우리가 깨어서 주의 자녀로, 주의 백성으로, 주의 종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힘차게 올려드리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놀러 벗어가리라. 흉악한 죄인 예수라도 예수는 능력 구원하니 온몸을 베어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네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놀러 벗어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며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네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놀러 벗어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시는지 보혈의 능력 의지하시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놀러 벗어가리라. 아멘, 아멘. 주님의 진노를 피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아버지, 우리가 죄를 짓고 아버지 멸망받을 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진노하시 아니하시고 오래오래 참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감사를 올려드립니다.